다섯째, 세월호의 진짜 선장을 찾아야 한다입니다. 지금 우리는 노인 아이들 할 것 없이 모든 세대가 세월호라는 공동의 배에 올라타고 항해하는 중입니다. 2014년 4월 16일 선장에게 가장 필요했던 자질은 상황 판단 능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의 선장은 양심도 없었지만 결정적으로 그 판단력을 갖추지 못하였습니다. 무속 논란의 장본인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첫째, 스스로 판단해서 결단하고 책임질 일을 누군가에게 묻는 사람이라는 점에서. 둘째, 남에게 묻고 남의 권위에 의지했던 것도 어느 쪽이 자신에게 유리한지 알아보기 위해서였다는 점에서 미안하지만 그는 자격 미달입니다. 여러분, 원죄의 주인공 아담의 귀책 사유는 운명의 진로를 스스로 정하지 못하고 뱀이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따른 점이었다는 사실을 우리 잊지 않도록 합시다.